오늘의 키워드 회색 코뿔소. 뉴스나 기사를 보다 보면 회색 코뿔소나 gray rhino라는 단어를 종종 마주하게 됩니다. 이 표현은 언제 생겨나서 어떻게 쓰이고 있을까요? 회색 코뿔소는 지속적인 경고로 충분히 예상 가능할 만큼 개연성이 높은 위험 요인이 빠르게 나타남에도 불구하고 위험 신호를 간과하고 있다가 큰 위험에 빠진다는 의미의 경제 용어입니다. 세계정책연구소 대표이사 미셸 부커가 이천십삼 년 일월 다보스 포럼에서 처음 발표한 개념인데요. 코뿔소는 거대한 몸집 때문에 작은 움직임에도 큰 진동을 일으키고 멀리 떨어져 있어도 쉽게 눈에 띕니다. 이런 코뿔소가 빠르게 달려오면 두려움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거나 대처법을 몰라서 일부러 외면하는 것을 비유한 말이 바로 회색 코뿔소입니다. 회색 코뿔소라는 표현은 이천십육 년 미셸 부커가 회색 코뿔소, 우리가 무시하는 명백한 위험을 어떻게 인식하고 대응해야 하는가를 출간하며 더욱 널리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칠 년 미국에서 발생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대표적인 사례인데, 당시 국제결제은행, 미 연방준비제도, 미 연방수사국 등 다수의 기관에서 금융시장의 불안정성을 지속적으로 경고했음에도 세계 경제에 영향을 끼칠 만큼 엄청난 규모의 경제 위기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회색 코뿔소는 예측과 대비가 힘든 위험 요인을 일컫는 경제 용어, 블랙스완과 대비되는 뜻으로 최근에는 코로나 엔데믹이나 저출산 문제 등의 이슈에서 자주 언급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두려운 일이라고 피하거나 외면하기만 한다면 더 큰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일수록 포기하지 말고 뜨거운 열정으로 희망을 향해 달려나갑시다.